속보, 정말 미쳤구나 홍명보, 파격적 연봉 대우 파장, 미쳤구나? 홍명보 연봉 파격적 대우에 축구계 초토화, 히읗, 역을. 경찰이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논란과 관련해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를 업무방해 혐의로 입건했다. 이십사일 서울 종로경찰서는 국민신문고로 접수된 이 이사 고발 건의 수사에 착수했다며 이같이 밝혔다. 이 고발장 내용은 대한축구협회가 지난 십삼일 홍명보 당시 울산 에이치디 감독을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하는 과정에서 이 이사가 위계와 위력을 사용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이사를 고발한 한 누리꾼은 축구 커뮤니티 에프엠코리아에 이날 이 이사 입건 소식을 알렸다. 해당 누리꾼은 진술서에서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에게 감독 선임 권한을 위임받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안을 결정한 피고발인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발전위원장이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대한축구협회 정관 및 국가대표 축구단 운영규정 등을 위반한 사실이 명백하다 고 고발 이유를 적시했다. 자신을 평범한 회사원인 축구팬이라고 밝힌 해당 누리꾼은 대한축구협회가 최근 공개한 해명문 내용을 비판하며 축구협회 및 이임생이 규정을 자의적으로 해석했다며 이임생이 직접 종로경찰서에 출석하길 바라고 기술위원장직 유지하지 말기를 바란다 고 심경을 밝혔다. 대한축구협회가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에 나서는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홍 감독을 선임하면서 관련 논란은 계속 확산하는 모양새다. 국회 국민동의청원 게시판에는 대한축구협회 감사와 해체를 요구하는 청원안이 올라와 이날 현재 일만 팔천 명이 넘는 이들의 동의를 받았다. 한편 신임 대표팀 감독인 홍명보 감독은 외국인 코치 선임과 유럽 무대 활동 선수 면담을 위한 유럽 출장을 마치고 오는 이십오일 귀국할 예정이다. 공항 인터뷰는 예정하지 않았다. 대신 홍 감독은 오는 이십구일 공식 취임 기자회견을 뒤늦게 갖기로 했다. 이. 홍명보 감독은 우리가 잘 알지. 차별 대우 인정한 축구협회. 그래서 무슨 비전을 들었나. 대한축구협회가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서 불거진 논란에 장문으로 대응했다. 그럼에도 면접 프리패스에 따른 특혜 논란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다. 축구협회는 지난 이십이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설명드립니다라는 성명문을 냈다. 이를 통해 감독 선임과 관련한 전 과정에서 규정을 준수하고자 했다. 있는 규정은 모두 지켰으며 규정에 없는 상황들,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장이 잔여 역할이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일방적으로 사퇴할 시 전력강화위원들 중 일부가 동반 사퇴할 시 등에서는 감독 선임이라는 궁극적 목표를 차질 없이 이룰 수 있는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고 절차를 진행했다는 입장이다. 축구협회는 선임 절차의 문제보다 홍명보 감독 선임 이후 불거진 박주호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폭로에 초점을 맞췄다. 이들은 이번 과정에서 아쉬웠던 부분은 첫째, 모든 상황을 대비한 규정이 미비했다는 점, 둘째, 정강위 참석 위원들에게 사전에 충분히 관련 규정을 설명하지 못하여 위원회의 역할과 한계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는 점이라며 반성과 성찰을 통해 규정을 세밀히 보완하고 차기 정강위 출범 시에는 위원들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철저히 시행하고자 한다. 고 비판 여론의 본질과 다른 대목의 개선을 약속했다. 더불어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 관련 큐 앤 에이 라는 제목 아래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최종 협상 권한을 이어받은 것에 대한 규정, 홍명보 감독은 외국인 후보자들과 달리 피티가 없었던 배경, 이임생 기술이사가 최종 결정은 절차대로 투명하게 스스로 했다 는 발언의 의미 등을 설명했다. 축구팬들은 홍명보 감독의 선임을 보며 돌고 돌아 홍명보라는 인상을 받고 있다. 축구협회가 차기 대표팀 감독을 찾겠다고 처음 모였던 이월부터 울산 에이치디를 이끌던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려는 분위기가 쉽게 감지됐다. 오죽하면 울산 팬이 성명서를 발표하고 트럭 시위를 벌이며 반발할 정도였다. K리그 개막 시점에 현직 감독을 빼가려는 움직임으로 논란이 커지자 한 발 뺐던 게 사실이다. 그런데도 홍명보 감독의 이름은 후보군에서 사라지지 않았다. 홍명보 감독 스스로 몇 차례나 대표팀 감독에 관심이 없다고 선을 그었음에도 줄기차게 유력 후보로 불려왔다. 상식적으로 서류 접수조차 하지 않은 감독이 거부 의사까지 밝혔으면 제외하는 게 옳다. 그러나 축구협회는 만날 일이 없다고 공언한 홍명보 감독을 밤늦게 찾아가 설득했으니 처음부터 일 순위로 내정해놓고 시간만 끌었다고 해석될 여지가 충분했다. 축구협회도 정강위 초창기부터 국내 사령탑 가운데 일 순위는 홍명보 감독이었다. 고 내정서를 자인했다. 더불어 민심이 싸늘해진 공정성의 결여와 관련해서도 결국 시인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이임생 기술이사가 홍명보 감독과 함께 정강위가 최종 후보에 올린 외국인 지도자들 사이에 공평한 채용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는 데 있다. 거스 포옗 전 그리스 대표팀 감독과 다비드 바그너 전 노리치시티 감독은 한국 축구를 분석하고 자신의 철학을 어떻게 새겨넣을지 상당한 노력을 기울인 것으로 알려졌다. 축구협회 역시 한 외국인 후보자는 이십이 페이지의 자료와 대표팀 경기 영상 열여섯 개를 준비했고 다른 감독도 십육 페이지의 피피티 자료를 제시했다. 고 인정했다.
반면 홍명보 감독에게는 이임생 기술이사가 찾아가 축구협회의 기술 철학을 설명하고 A 대표팀과 연령별 대표팀의 연계를 부탁했다고 직접 말한 바 있다. 읍소지 면접이 아니었다. 출발선이 다른데 여론은 특혜라고 바라봤다. 어느 분야든 채용 시 평가 기준은 동일해야 한다. 이에 대해 축구협회는 자료를 잘 준비해오면 그 감독과 에이전트가 의욕 있고 성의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것이 대표팀 감독으로서의 능력과 경쟁력이 있다는 근거는 아닐 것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홍명보 감독을 비롯한 국내 감독의 경우 기본적으로 전력강화위 일 차 회의에서부터 플레이 스타일이나 팀을 만들어가는 축구 철학, 경력 등 대부분 위원들이 잘 알고 있다. 홍명보 감독의 경우 A 대표팀과 올림픽 대표팀을 맡은 것은 물론 최근 울산 에이치디를 사 년간 맡아 K리그 이 연패를 하는 걸 확인했다. 고 특혜가 아닌 기본적인 차이를 언급했다. 물론 홍명보 감독이 자신을 어필해야 하는 외국인 지도자처럼 피티를 섬세하게 준비할 필요가 없을 수 있다. 다만 최종 대면에서 축구협회가 가진 태도 차이는 사라졌어야 한다. 평가 단계까지야 우리가 잘 알지로 넘어간다 쳐도 마지막 평가 기준은 같아야 공정하다고 주장할 수 있다. 축구협회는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대목을 건너뛰었다. 홍명보 감독에게 두 시간 동안 미래를 당부할 게 아니라 들었어야 했다. 장문의 해명 어디에도 홍명보 감독에게 매료된 요소나 일 순위로 매긴 채점 방식, 홍명보 감독이 설명했다는 비전을 찾아볼 수 없다. 이임생 기술이사가 밝혔던 빌드업 일 위는 추상적이며 라볼피아나 전술은 십 년 전 유행했던 것으로 지금은 사장되거나 기본이 된 움직임에 불과하다. 대표팀 경력 역시 십 년 전 브라질 월드컵에서 실패로 끝났던 이력이다. 축구협회가 내놓아야 할 해명은 시간 나열이 아닌 비전이어야 했던 이유다. 단순히 홍명보 감독은 이임생 기술이사에게 축구 철학, 대표팀 운영 방안, 한국 축구 기술 철학 관련 각급 대표팀 연계 방향 등에 대한 의견을 피력했다. 고 짧게 끝낼 문제가 아니다. 삼. 수장은 섣부르기 싫은데 선수들은 조금씩 우승 언급, 박태하 감독, 좋은 현상, 현장 인터뷰. 박태하 감독이 지휘하는 포항 스틸러스는 이십팔 일 하나은행 K리그 일 이공이사의 이 라운드서 김천 상무를 안방으로 불러들인다. 포항과 김천은 승점 사십사, 사십삼으로 각각 이, 삼 위에 매겨졌다. 사실상 일, 이 위 맞대결인데 이날 관중석이 꽉 들어찼다. 경기 전 만난 박 감독은 날이 더운데 잘 해야 한다 라고 미소 지으며 말하지 않아도 선수들이 잘할 것이다.
경기의 중요성을 잘 안다. 분위로 봐도 단단히 준비하고 있다. 무더운 날씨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는 선수들의 몫이다. 라고 이야기했다. 선수들이 조금씩 박 감독의 전술을 이해 녹아들고 있다. 이호재와 홍윤상만 봐도 그렇다. 둘은 최근 포항의 공격을 이끌고 있다. 직전 대전 하나시티즌전에서 나란히 골맛을 보며 팀의 역전승을 이끌었다. 박 감독은 사실 둘 말고도 모든 선수가 그렇다. 선수 이름을 나열하면 많아진다. 전체적으로 칭찬해주고픈 선수들이 많다. 출발이 쉽지 않았는데 한 발씩 조용하게 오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다. 리그는 끝나지 않았다. 섣부르기 어떤 걸 한다기보다는 재밌게 경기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축구를 하고 싶다. 고 미소 지었다. 시즌 초부터 이어지고 있는 상위권 경쟁. 포항은 사 위권 밖으로 밀려난 적이 없다. 오늘 역시 이기면 선두 탈환이다. 선수들의 입에서 우승이라는 단어가 조심스럽게 나오는 이유다. 박 감독은 삼십삼 라운드까지 엎치락 뒤치락 할 것이라면서 선수들이 우승이라는 단어를 꺼내기 시작한 건 좋은 현상이다. 스스로 자신들이 느껴야 한다. 자신감이 생기고 있다는 방증이라고 답했다.